놀랍지 않으세요? 아재가 미드저니를 활용해서 만든 일관성의 세계입니다. 슈츠로 시범적으로 제작한 일관성이 있는 캐릭터로 스토리를 만든 것이고요. 예쁘고 멋진 손가락의 세계를 잠시 보시겠습니다. 이 아가씨들의 손을 보세요. 여러분도 함께 박수치고 만들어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보정 없는 완벽한 손가락. 그리고 이 멋진 청년의 아름답기까지 한 캐릭터의 일관성. 여러분도 곧 판매하게 될 인공지능 아재의 전자책을 통해서 구현할 수 있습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아, 그리고 또 하나의 아재의 노하우를 추가할 계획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에서 느끼시는 점 없으신가요? 바로 복수 캐릭터의 포즈와 표정을 마음대로 생성할 수 있는 노하우를 담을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아재가 미드저니를 활용해서 만든 일관성의 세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회생활 사십오 년차 인공지능 아재. 오늘은 여러분들께 아주 유용한 무료 툴 하나와 그리고 프롬프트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그런데 프롬프트를 개선하기 위한 프롬프트 구조를 하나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영상 더보기란에 영, 저의 영상 아래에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링크가 있는데 여기에 티스토리 블로그에 오시면은 다양한 자료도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여기를 통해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신청을 해주시면은 모든 분께 프롬프트를 개선시키기 위한 프롬프트 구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료 확장 프로그램은 티스토리 블로그에 이렇게 GPT 대화 기록을 PDF 파일로 완벽하게 보관하는 방법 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고 또 이걸 활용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대화를 이렇게 했어요. 대화를 했는데 여러분들께 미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대화를 창을 꺼버리거나 이러면은 이 데이터가 다 사라지잖아요. 귀중한 여러분들이 지피티와 대화한 소중한 데이터를 이렇게 Save as 피디에프라는 무료 확장 프로그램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서 이 데이터를 백업을 받으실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다운을 받았던 파일, 대화 내용을 다시 데이터 학습 데이터로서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최고의 prompting 방법에 대한 지피티와 대화 내용이라는 파일을 제가 보관을 해놨는데 그 내-, 내용을 버리는 게 아니라 다시 지피티와 대화했던 모든 기록들을 나의 학습 데이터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냥 단지 보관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지피티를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방법을 알려드리고 제가 하는 방법 그대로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한 가지를. 그래서 이 GPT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프롬프트 구조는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은 지피티가 주제를 선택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안내 멘트를 먼저 묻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편하시겠죠. 이렇게 예시를 들어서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프롬프트를 주제를 정하라는 거니까요. 주제를 정하면은 이렇게 한국의 아이돌 숙녀 캐릭터라고 내가 했습니다. 그러면 프롬프트를 작성하죠. 수정된 프롬프트를 이렇게 작성을 하면은 다시 이 지피티가 제안을 하게 됩니다. 질문을 하고 세 가지 제안에 대한 질문을 이렇게 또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서 예시를 들어주니까 여러분들이 선정하기 시기가 편하겠죠. 수월하고. 그리고 다시 이 차로 개선한 수정된 프롬프트를 다시 제시를 합니다. 그리고 또 제안을 하고 질문을 하는데 테스트용이라서 여러분들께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러면서도 추가로 당신이 제안할 내용이 있나요? 질문을 하면은 추가 제안으로 해서 더 미세하게 더 좁은 범위로 구체적인 질문을 이렇게 예시를 들어가면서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부분을 입력을 함으로써 프롬프트의 완성도를 높여갈 수 있는 프롬프트 구조이고요. 지금은 이미지 캐릭터에 대한 이미지에 대한 프롬프트지만은 다른 주제, 인문학적인 거 아니면은 비즈니스 구조에 관한 거, 블로그에 관한 거, 유튜브에 관한 다양한 질문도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생성된 것을 대화창에서 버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렇게 save as 피디에프로 함으로써 도입부에서 보셨듯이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데이터로 받아서 이 데이터를 다시 재활용해서 학습하는 데이터로서 여러분들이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 이렇게 다운을 받아 놓음으로써 여러분들이 콘텐츠를 만들 때 쉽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무료 확장 프로그램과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 프롬프트 받으실 분은 저의 티스토리 블로그나 영상 하단에 구글 폼, 구글에 신청하는 폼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모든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